세상에서는 인생을 고해라고 합니다. 그 고통스러운 흔적들이 인생의 기쁨을 완전히 덮어버린다고 말하죠. 우리는 살면서 기쁨이란 것을 찾고 누리고 싶어 하지만 그것을 맛보기가 정말 쉽지 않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참 당혹스럽습니다. 기쁘지 않은데 인생은 고난과 고통의 연속인데 기뻐하라니요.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먼저 나의 인생을 잘 관찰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기쁨을 잃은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하기 때문에 기쁨을 잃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풍족함보다 부족함에 안타까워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진 삼십 평보다 그 사람이 가진 사십 평이 좋아 보이는 나의 시선. 큰 어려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꿈을 상실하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으로 마음속 기쁨이 사라져갑니다. 내가 이렇게 살려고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싶은 것도 참고 달려온 것이 아닌데 어느덧 나이가 이만큼 먹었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여전히 그런 고민 가운데 놓여 있는 상황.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면 희망과 소망으로 부푼 꿈이 아니라 바람이 빠진 풍선처럼 시들시들해져가는 나의 인생의 허망함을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로 과거로부터 오는 상처와 흔적들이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어릴 때부터 누릴 수 있었던 기쁨, 부모님으로부터 받았어야 하는 보호와 사랑의 상실, 상황과 환경 속에 버려진 채로 성장은 했지만 해소되지 않은 고통과 상처들로 인해 기쁨은 사라집니다. 부모님 세대는 하루에 여덟 시간이 아닌 그 이상의 노동을 하시면서 생계를 이어오셨습니다. 그러면서 가족들을, 자녀들을 교육시키셨죠. 그 과정은 눈물의 연속이었고 그렇게 해서 키운 자녀들은 모두 성장하여 떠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열하게 살고 난 다음에 기쁨이 찾아올까요? 서러운 것은 병원 신세가 아니면 몸이 버티지 못할 만큼 그 정도로 망가졌다는 것이고, 그리고 더 마음이 아픈 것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마저 돌이킬 수 없게 깨어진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열심히 살았는데 인생의 마지막조차 기쁨을 누릴 수 없는 인생이라면 얼마나 서러울까요? 그러면 우리 인생에서 어떻게 하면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더 많이 가지고 소유하면 기쁨이 회복될까요? 성경에서는 솔로몬처럼 많이 가진 사람도 없었을 것인데, 그런데 그 모든 것을 가진 자가 고백하는 한마디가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하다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열심히 삽니다. 그러나 무익한 인생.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딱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물을 품지 못할 웅덩이들만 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생수의 근원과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신약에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결국 인생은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기쁨은 외적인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부터 먼저 그 기쁨의 근원을 회복해야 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내 속에 근심거리가 자리하면 그 맛을 느끼지 못하고 쓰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영이 기쁘지 않으면 인생에서의 기쁨은 전혀 누릴 수 없고, 세상은 기쁨을 빼앗으려 하지만 가진 모든 것을 가져가더라도 예수님 한 분이 우리 안에 자리하면, 함께 하시면 우리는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삶, 부족함이 오히려 차고 넘치는 풍족함으로 변화되는 삶. 그래서 인생에 기쁨이 넘쳐나고 감사가 흘러 넘치는 삶은 예수님과 함께할 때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하며 기쁨이 회복되고 우리의 인생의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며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의 소망과 희망이 생기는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쁨을 회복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한 가지 구체적 실천 사항을 한번 제안합니다. 일주일 동안의 삶을 생활하시면서 아니면 지난 주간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내가 무엇 때문에 기뻤고 무엇 때문에 슬펐는지를 적어보십시오. 최대한 솔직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적어 내려갈수록 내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쫓아가며 살고 있었는지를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체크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하나님 앞에 서며 나의 인생의 주인의 자리를 점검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갖기를 도전합니다. 감사합니다.